Another fair relationship gets us back to situationships, till this old dying soul feels half alive. I've looked for opportunity from East LA to Tennessee, and I hope it comes by 2025. There's a four-way stop on a one-way road, and that 210 view never felt like home. If this is truly meant for me, why
Fed up of feeling so downhearted, moaning every day about life. I wanna finish up everything I started, take a chance and roll the dice. A brand new, I wanna feel brand new, a brand new.
여기는 책들이 가나다로 되어 있어서 가나다 순서여서 몰랐던 책들을 찾아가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제목 따라 가다 보면 이런 책도 있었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생각보다 제 책이 띄엄띄엄 많이 보여서 신기해요 지금.
서점에서 본인 책 보시면 어떠세요?
<laughs> 반갑고 잘 있네 이러면서. <laughs>
평소에 책은 어떻게 고르세요?
소설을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같이 활동하는 동시대 작가들 책을 꾸준히 따라 읽으려고 하고, 또 외국 소설도 소설은 그렇게 좀 꾸준히 동시대를 따라가면서 읽으려고 하고 있고, 제가 글을 쓰면서 필요한 르포라든지 에세이라든지 철학적인 사회적인 책들도 찾아서 보는, 또 한 책 한 권을 읽으면 또 연달아 읽게 되더라고요. 그 책과 연결된 또 다른, 아니면 그 작가가 좋으면 또 이 작가의 다른 책들. 아, 푸르른 틈새가 있더라고요. 이거 정말 제가 대학생 때 읽은 소설인데 너무 반했어요. 그때 이제 제가 90년대 학번이니까 그때 한국 소설도 약간 붐이었었고, 저 때는 고등학생이 동시대 한국 소설을 읽는 게 약간 금기같이 됐었어요. 이상하죠. 못 읽게 하고 뺏어가고 이랬었어요. 왜 그랬는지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래서 이게 대학에 오니까 이제 고삐 풀리듯이 <laughs> 동시대 소설을 막 읽기 시작했죠. 너무 재밌는 거예요. 한국 작가들을 한 명씩 사랑에 빠지는 <laughs> 경험을 했었죠. 등단하고 나서 그분들 보는 재미가 재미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연예인 보듯이.
어떤, 맞아요. <laughs> 이 소설은 성장기, 어떤 여성 인물의 성장기인데 대학생 때 학생 운동했던 경험, 연애했던 경험들, 아버지의 죽음, 어머니와의 불화, 친구들, 대학 때 같이 운동했던 친구들 얘기 이런 거를 어떻게 보면 에세이처럼 읽히는 소설이었는데 너무 글을 잘 쓰니까 빨려들죠. 대학생 때 한 두세 번 읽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해서. 이 책 많이 봤어요. 아직 이거 이따 사야겠다. 난다에서 나온 첫 번째 시집. 귀엽다고 해야 되나?
그 에디션 이름이 쏙이잖아요.
네.
쏙, 더 쏙.
아, 맞아요.
정말 쏙 감동이에요.
예, 맞아요. 이렇게 쏙. <laughs> 이거 너무 탐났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이 책은 아직 못 읽었는데 제가 그런 노동과 관련된 책을 좋아하거든요. 요즘에도 쇳밥이 있지를 읽고 있었고 그 전에는 어떤 동사의 멸종?
아, 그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
예, 너무 대단하세요. 그렇게 다 몸으로 체험하고 글을 쓰기 위해서 요리사도 하고 청소일도 하시고 콜센터도 하시고 이런 얘기를 쓴 책인데 르포 작가님들의 책을 보면 존경심이 생기고 경이롭고 많이 배우게 되는 되고 또 소설을 쓸 때 찾아보게 되고 떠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뽑아보겠습니다. 네. 이 작은 일기 최근에 참 재밌게 읽었어요. 의미 있게, 재밌게라는 말은 부족하고 전에 이제 일기라는 그 책은 전반적인 자신의 삶과 읽기와 쓰기와 관련된 책이었고 작은 일기는 이제 우리 모두 경악했던 그 밤 이후에 작가님이 그 광장에 나가서 겪었던 일들, 또 자매들, 또 반려인과의 어떤 광장에 같이 다니는 그 과정들, 계엄부터 파면 선고까지 그 과정에서 자신이 겪은 생각한 것들을 담은 거여서 작은을 붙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동갑이에요. 네, 많이 배우고 있죠. 작가로서, 한 시민으로서 많이 배우는 작가님입니다. 네. 이거는 진은영 시인님 산문이에요. 나는 세계와 맞지 않지만 자신에게 영향을 준 책들을 이야기하고 자연스럽게 삶에 대해서도 자신의 삶과 사회에 대한 고민도 함께 담기게 되는 그런 책이에요. 시도 너무 좋아하는데 산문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제 이런 책을 읽으면 또 읽지 못한 책도 체크해서 또 나중에 읽게 되고.
시리스트가 엄청 늘죠.
네, 맞아요. 아까 황정은 작가님처럼 진은영 시인님도 정말 깊이 고민하고 깊이 들여다보고 삶이든 다른 사람이든 사회든 또 책 하나를 읽어도 자기 삶이랑 연결시켜서 계속 지켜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아, 시인님이 작가님이 요즘 이런 생각을 하시는구나, 이런 책을 읽는구나 라고 하면 같이 고민을 공유한다는 거. 어떤 일이 없으면 사실 작가들을 따로 만나는 일이 의외로 별로 없거든요. 만나지는 못하지만 책을 통해서 약간 안테나 같다고 해야 되나? 보이지 않는 문장 이렇게 교환되는 느낌?
<laughs> 반가운 책이 있어서 <laughs> 저의 책에 반가운 책이 있네요.
소개 좀 해주세요. 이 책 좋아하는 분들 참 많죠.
예, 저에게는 약간 뭐랄까 독자분들이 처음 저의 소설을 읽게 되는 시작점이 단순한 진심이 많다고 들었어요. 2019년에 <laughs> 벌써 6년 됐네. 시간이 참 빠르다. 이 책을 쓸 때는 이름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고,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의 의미, 누구야? 라고 부르는 그 한마디에도 그 사람과 어떤 연루되고 싶은 마음이 들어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썼던 것 같아요. 또 한국인들의 이름이 이상한 의미 없잖아요. <laughs> 거의 다. 저도 혜진인데 바다의 보배예요. 윤정님은 뭐예요?
저는 되게 이상한 이름이에요. <laughs> 뭉칠 윤자에 조정정.
진짜 드물다.
그렇죠.
예.
이름으로 거의 못 봤어요.
한국 사회에 참사가 많다 보니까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고맙고 의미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소설은 이제 모든 생명에 바친 헌사라는, 살아있는 생명뿐 아니라 앞으로 태어날 생명, 또 죽어가는 생명까지 귀하다, 이런 마음으로 썼던 소설이었고, 구체적으로는 입양인 얘기죠. 입양인과 기지촌 여성. 예. 이 책도 참 좋아했어요. 슬픔의 방문이라고 시사인에서 오랫동안 기사를 쓴 분인데, 그 시사인을 저는 구독하거든요. 그래서 이름은 익숙했는데 어느 날 그 책도 내셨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재밌다는 말을 자꾸 하네. 재밌다는 말은 사실 부족해요. 좀 많이 슬픈 어떤 고백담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용감하게 유년 시절에 있었던 어떤 아픔, 성인이 돼서 겪은 어떤 방황, 이런 것들이 담긴. 저는 사실 꼭 저같이 등단한 작가 아니어도 글을 많이 쓰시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자기 글을 쓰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언젠가 이렇게 자기 삶을 돌아보는 글을 쓰면은 성찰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물론 주로 소설을 쓰지만 소설도 어쨌든 내 경험이 조금은 녹아들 때가 있거든요. 그 인물은 허구지만 그 인물의 어떤 겪는 사건 중에 제 경험이 어떤 조각처럼 흘러 들어갈 때가 있는데, 그럴 때도 저도 같이 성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인생이 좀 달라 보이지 않을까, 이런 글을 한번 쓰고 나면, 이런 생각은 들거든요. 너무 막 휩쓸려서 바쁘게 목표지향적인 삶을 살다가 한 번씩 글을 쓰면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삶이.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사실은 추천합니다. 삶을 확장할 수 있는 계기로 글쓰기를 많이 추천해요. 소설이 아니어도. 거미를 찾다. 이 책을 제가 그 신작에서 언급한 책이에요. 일본 서점에서 30만 부를 돌파했었구나. 이제 캐나다로 이주한 일본 여성 작가인데 유방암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그 치료 과정을 굉장히 덤덤하게, 나도 이런 진단을 받았을 때 이렇게 덤덤할 수 있을까? 좀 놀라울 정도로 덤덤하게 그 과정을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신작에서 암 환자 얘기를, 투병 얘기를 좀 썼는데 그때 많이 들여다본 책 중에 하나였죠. 씀이라는 책방에 갔다가 우연히 발견하고 마침 제가 이런 투병 관련된 소설을 쓰니까 어떻게 발견되어진 거죠. 너무 반가웠어요. 그래서 역시 서점에서 <laughs> 발견하는 <laughs> 반갑네요. 저희 9월 초에 나온 책이에요. 한국문학 그 편집자 선생님들이 정말 공들여서 이 책을 기획하셨더라고요. 저는 사실 소설 원고만 드렸지 소설의 외형에 대해서는 책이 이제 준비되면서 알았어요. 근데 정말 공들인 느낌? 책을 펴면 이렇게 지은이가 있고 읽은이를 써놓으셨더라고요. 너무 놀라웠어요. 읽은 사람도 이 책의 어떤 또 한 명의 참여한 사람처럼, 저도 기본적으로 읽어주는 사람이 한 번 더 완성하는 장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책을 각자의 삶에서 읽고 받아들이는 그 독자의 순간이 또 한 번 소설이 완성되는 의미라고 생각하거든요. 읽은 이 부분이 <laughs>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키링을 저희 거의 안 해서 몰랐는데 이게 키링이래요. 키링을 달 수 있는.
저는 달았어요.
아, 그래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소설 자체의 내용은 항암 치료 과정에 있는 두 번째 암이에요. 젊었을 때에도 암투병을 한번 했었고 그 후에 또 암에 걸린 약간 불운한 여성이죠. 1인 가구 여성이어서 그 모든 투병을 혼자 감당해야 되는, 사랑했던 사람도 떠나보낸 사별한 그런 여성. 그러니까 좀 절박할 정도로 외로운 인물이죠. 그 인물이 이제 항암 과정에서 잘 먹어야 되잖아요. 항암하려면 이제 그런 것을 보살펴 줄 수 있는 기관을 찾아가게 되고, 은희라는 인물인데 이 인물에겐 또 고양이 두 마리가 있어요. 양평이와 오모리. <laughs> 양평 해장국집 주차장과 오모리 라면 박스에서 발견된 유기묘죠. 예. 이 고양이들을 누가 보살펴줘야지 떠날 수 있는 거죠. 고양이 집사님이잖아요. 고양이 집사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강아지랑 달라요. 공간이 중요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찾다가 수연이라는 인물을 알게 되고, 그 중간에 이어지는 사람은 동준이라는 활동가예요. 그래서 이 소설을 쓰면서 저도 활동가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하게 됐고, 또 책도 찾아 읽고, 김은희가 살던 집에 함수연이 들어오고, 함수연을 안 만나면 안 만날 수도 있는 타인인데, 그런 완전한 타인이었지만 공간을 공유함으로써 서로를 좀 알아가는, 또 기대고 싶어지는 그런 과정을 담은 소설이죠. 이 소설에서 제일 중요한 대사는 나로 인해 세상이 바뀌지는 않겠지만 바뀌리란 그 믿음이 나를 살게 한다. 예, 이 문장이 좀 핵심 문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믿으면서 사는 사람들이 사실 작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 소설이 세상을 <laughs> 바꾸지는 못하죠. 그러니까 바뀌지는 않겠지만 바뀔 수 있다는 믿음이 나를 살게 하는 것 같아요. 저를 쓰게 하는 것 같고, 소설에서 한 제가 3번 정도 썼어요. 독자분들이 읽으시고 어디였더라 이렇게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뒤에는 작가의 말 대신 작가의 하루라는 짧은 에세이를 담았는데, 저는 이제 수요일을 정해서 주로 수요일에 맞춰서 띄엄띄엄 소설을 쓰는 기간 동안 이제 자료를 모으고 구상하고 이제 쓰기 시작하고 또 퇴고하고 이런 과정을 좀 작년 12월부터 올해 마지막 송고하는 날 <laughs> 6월 30일까지 띄엄띄엄 쓴 일기를 담았죠.
그걸 읽으면 작가님이랑 되게 가까워지는 느낌이 좀 드네요.
예, 그래서 다소 가까워지는 거리라는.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짜잔! 이렇게 <laughs> 고양이 보이시나요?
<laughs> 선생님 실제 작업 공간과 실제 반려묘들.
예. 예, 지금 사는 집에 책상을 열심히 치운 후에 <laughs> 고양이를 안 치우기까지 한 10분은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보통 제 주변에 있긴 한데 같은 그 프레임 안에 들어오게 하는 건 또 다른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네, 어렵게 완성된 것이고,
네. 그 표지의 런드리룸?
여기 소설에서 빨래방이 중요한 공간으로 나와요. 무인 빨래방은 안전하고 <laughs> 빨래 없이 가도 앉아 있어도 되고, 물론 주인은 싫어하시겠지만 <laughs> 보통은 자판기가 있더라고요, 빨래방에. 그래서 좀 싸게 음료를 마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빨래방에서 가난한 여인들이 자주 만나거든요. 그래서 그 세탁기나 건조기가 돌아가는 소리를 파도 소리로 치환해서 들으면서 해변을 상상하는 그런 장면이 중요한 장면이어서 빨래방 표지가 선택되었죠.
잘 읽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추수하듯이 <laughs> 이삭 하는.
아, <laughs> 맞아요. <laughs> 강유 작가님 신작이 있었네. 제가 좀 90년대 한국 소설을 애호가가 됐는데 여러 이제 작가님들을 한 분씩 파기 시작했는데 <laughs> 그 중에 또 한 분이어서 거의 다 읽었는데 이 책은 처음 봐서 이 책도 리스트에 올려야겠어요.
잘 됐다.
강영숙 작가님의 그런 건조한 문장을 좋아해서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오프라인에 오면 발견하는, 몰랐어요. 예. 아, 이 책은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인데 최근에 나온 책이기도 하고, 여름철 대삼각형. 제목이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이게 실제로 별자리의 삼각형과도 연결이 되고 또 인물이 3명 나와요. 이 여성, 3명의 여성들을 영화로 치면 옴니버스처럼 각각의 이야기를 이어가다가 딸 때문에 고민하는 엄마도 있고, 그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아버지가 이제 부잣집의 사모님의 기사인데 그 집이 먼저죠. 아내나 딸들은 보다 그 집 행사가 먼저고 그 집 사모님의 비위 맞추는 게 먼저인, 그래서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현재 아버지를 형식적으로는 모시지만 굉장히 그 마음은 떠나 있는 아버지로부터 남편이랑 그 아이도 낳고 보통의 삶을 살고 싶었는데 어느 날 남편이 제발 놔달라고 <laughs> 내가 뭐 아내가 붙잡은 것도 아닌데 그 구성이 너무 재미있었고, 이주혜 작가님의 소설이 되게 그렇듯이 인물 한 명 한 명을 굉장히 깊이 섬세하게 들여다보더라고요.
그리고 김수현 시인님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시인님 중에 한 분인데, 그래서 이번에 추천사도 부탁드렸었어요. 너무 잘 써주시고 제목을 잘 지어요, 시인님들이. 촉진하는 밤도 참 제목이 좋지 않나요? 상식이 뛰어넘는 제목인 거예요. 깊은 밤도 있고 <laughs> 아름다운 밤도 있고 잠 못 이루는 밤도 있지만 촉진하는 밤이라고 너무 신선했어요. 그래서 읽기 시작했는데 역시나 참 좋은. 나는 가끔 시간을 추월한다. 너무 느린 것은 빠른 것을 이따금 능멸하는 능력이 있다. 시의 한 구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작년에 읽은 책인데 사인도 있네요. 2018년에 등단하고 이 소설로 다시 문학동네 소설상을 받은 굉장히 솔직한 소설이거든요. 퀴어로서의 삶을 이렇게 솔직한 소설은 좀 영화 소설 통틀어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퀴어 소설이 워낙 많고 영화도 많지만 자기 안에 어떤 화합되지 않는 아픔도 있고 또 세계와 불화하는 퀴어로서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는 그런 과정을 또 욕망을 그 주인공이 계속해서 사랑을 찾아다니는 근데 그 과정이 좀 처절할 정도로 솔직해요. 제가 추천사를 써서 반가워서 골랐어요. <laughs> 여기 우리 마주라는 단편 소설을 장편화한, 저도 좀 그런 경우가 있어요. 문주라는 단편을 단순한 진심으로 쓰고, 그리고 빛의 호의를 빛과 멜로디로 확장한 적이 있죠. 물론 장편과 단편이 별개의 작품이긴 해요. 단편을 읽어야지 장편을 읽는 건 아니에요. 제가 추천사에 이런 말을 썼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격렬한 폭풍이 오기 직전의 풍경을 가슴에 품고 산다. 평범한 일상을 지켜내려는 의지와 정상에 부합하려는 고투가 저변에 깔려있긴 하지만 불안은 조금씩 차오르고 어쩔 수 없는 외로움은 자기 파멸에까지 닿을 듯 위태롭다. 최은미 소설 속 인물들처럼. 그래서 최은미 소설은 그 인물 한 명 한 명 어떻게 보면은 평범해요. 어떻게 보면 되게 평범한데 그 안에 굉장한 파멸에 가까운 <laughs> 자기 파멸에 가까운 위태로움이 있어요. 그거 너무 잘 표현하는 작가님이고. 아, 이거 읽고 싶었는데 놓쳤어요, 시기를. 여러 시인들을 알아갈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
가장 충격 포인트는 가격입니다.
아우, 어머, 왜 이렇게 싸요? 맞아, 이거 담당하신 거죠? <laughs> 어떠세요? 이렇게 만든 책 발견하면.
잘 살아라 어디서든.
<laughs> 맞아요. 네, 그런 마음이 드는. 고생하셨어요. 이제 시집마다 작가의 말을 모은 거죠. 시인의 말을. 시인들은 참 이렇게 짧은 글을 써도 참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윤정훈 선생님의 <laughs> 고생이 녹아있는. <laughs> 제가 최근에 투병과 관련된 책을 써서 한번 읽어보고 싶네요. 의사가 쓴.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글쓰기가 직업이 아니어도 이런 책을 의사로서 쓰는 건 좋죠. 네. 약간 제가 좋아하는 작가 중에 프리모 레비가 있는데 어느 자리에서나 좋아한다고 고백하는 <laughs> 그런 작가님인데 그분도 원래는 화학자예요. 네, 그리고 아우슈비츠 생존 작가로서 굉장히 낮은 가능성으로 살아남은 거죠. 네. 생환한 후에도 그런 화학 공장에서 일하고, 근데 밤마다 글을 쓰신 거예요. 이분이 자신의 어떤 아우슈비츠에서 보고 경험한 것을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쓰신 것 같아요. 이게 굉장한 이제 지금까지 고전이 됐죠. 어떤 글쓰기에 자격은 없는 것 같아요. 궁금하긴 하네. 이게 뭐지? 무슨 책이지? 처음 보는 책인데 국내 최초로 소개되는 일제강점기 어린이 수필? 신기해. 이건 정말 읽어볼 가치가 있나 본 것 같아요.
87,400원.
와, 한 권 딱 고르신 거네요.
<laughs> 아, 그러네. 맞아. 여기도 있었어. 이 코너가 이 서점의 스페셜 코너예요. 이 서점은 뮤지션 요조님이 하는 서점인데 뮤지션으로서 소속된 기획사의 동료 뮤지션들이 추천하는 책들을 모아놓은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 평소에 많이 듣는 뮤지션이 많더라고요. 가벼운 고백, 옥상 달빛도 많이 듣는데 강하수 뮤지션도 음악 많이 듣거든요. 성동혁 시인의 뉘앙스 이 책을 몰랐어요. 산문집이 있었구나. 제가 대학에서 글쓰기 수업을 할 때 한번 초대했었어요. 근데 투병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도 너무 감동적이었었어요. 이 책으로 안부를 <laughs> 나누겠습니다. 책으로 하겠습니다.
서점 도장 있는데 책들 찍어드릴게요.
네네네네.
선생님 말씀하셨던
감사합니다.
받아도 되나요?